박정원 장학사님은 멋쟁이시다. <laughs>
영혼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업무도 되게 멋있게 처리를 하시고 무엇보다 스타일도 너무 좋으시고 정말 멋쟁이라는 세 글자로 표현하기에 모자람이 없는 분이라고 항상 생각해왔습니다. 네.
그 교육계의 조지 클루니? 이렇게 스타일리시하다고 지금 우리 중환이 말씀해 주셨는데 교사 생활 할 때도 항상 이렇게 멋쟁이셨고 영화배우 같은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의 매너남이다. 항상 <laughs> 엘리베이터 이렇게 탈 때도 제일 먼저 잡아주시고 이렇게 나서서 뭔가 챙겨주시는 게 있거든요.
박정원 장학사님이 그 활동하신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다고 하는데 같이 오늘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봐요.
가을 남자.
가을 남자. 역시 조지 클루니.
가을이 깊어가는 11월의 멋진 날입니다. 가을치고는 조금 쌀쌀한데요. 하늘만큼은 정말 맑고 화창합니다. 그래서인지 이 좋은 날씨만큼이나 제 마음도 단풍처럼 멋지게 물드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홍보기획관에 근무하는 장학사 박정원입니다. 우리 홍보기획관은 미래교육의 중심이 되도록 새로운 경기교육을 널리 알리고 홍보하는 부서인데요. 자, 오늘은요, 마침 우리 학생 기자단의 현장 취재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무실이 아닌 이곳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로 출근을 했습니다.
명동.
자, 그럼 오늘 하루의 시작을 저와 함께 열어볼까요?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죠?
와, 아이들 너무 귀엽네요.
자, 이리로 오세요. 네. 학생 기자단은요, 경기도 내에 재학 중인 초중고 학생 132명으로 구성된 기자단이고요. 학교 현장에서 경기교육 정책을 직접 홍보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과 유네스코가 함께 12월 2일부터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교육의 미래 국제 포럼을 진행을 하는데요. 그것과 관련된 내용을 알아보려고 해요. 자, 선생님은 조금 떨리는데 여러분은 어때요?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혹시 질문할 거리들은 좀 준비해 왔을까요?
네.
좋아요. 자, 우리 그럼 같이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를 한번 출발해 볼까요? 출발!
출발!
경기도교육청이 12월 2일부터 4일까지 미래교육 포럼을, 유네스코 포럼을 지금 경기도교육청에서 주관하에 진행을 했었거든요.
세계적인 행사를.
네, 그래서 외국 인사들도 많이 오시고 너무나 성황리에 끝나서 교육감님도 굉장히 이제 흡족해 하셨는데 이렇게 준비가 또 있었네요.
이 기자단 아이들이 유네스코 포럼에도 왔었어요. 그래서 현장 취재도 했었거든요.
봤어요.
근데 그 전에 여기 위원회 가서 사전 취재를 먼저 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빵님이시잖아요. 네. <laughs> 유네스코 대빵님.
네, 총장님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경기도교육청 학생 기자단입니다.
네.
오늘은 다음 달에 열리는 그 교육 포럼과 관련해서 유네스코가 어떤 기관이고 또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그 포럼의 취지와 목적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친구들한테 어제 질문 전에 유네스코 하면 뭐가 떠올라 하고 어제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미리 다른 아이들의 의견도 조사를 해온 모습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모습.
그러게요. 준비를 많이 했어. 예, 예.
이 유네스코가 어떤 기관인지 또 무슨 일을 하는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는 평화를 위해서 만들어졌고 세계유산 사업도 궁극적으로는 평화를 위한 사업인데 이제 그 유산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유네스코 유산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거나 인류 공동의 유산이에요. 누가 어디서 만들었던 그것은 인류의 유산이다.
이제 한 달 남은 국제 포럼에서 교육의 미래 보고서를 바탕으로 운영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 유네스코 교육의 미래 보고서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나요?
Transformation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교육의 변화죠. 그거를 어떻게 이끌어낼까? 어떻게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교육을 바꿀까?
성공적인 학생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자기 자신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 그게 어떻게 보면 성공이고 행복이 아닐까.
진짜 기자 같지 않아요? 학생 기자단 아이들 이렇게 꼼꼼하게 적는 거.
여기 페이퍼 보면, 예, 준비를 많이 했어.
네.
아주 친구들이.
오늘 주신 귀한 말씀은 아마 우리 학생들 가슴속 그리고 머릿속에 오랫동안 추억되고 기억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유네스코가 생각하고 추구하는 교육의 미래, 학교의 미래의 모습과 우리 경기 미래교육의 그 의미를 함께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총장님께 감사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질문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항상 뭔가 협의를 하거나 상황이 끝나면 최종 정리를 딱 하고 네, 이렇게 환기를 해주시는.
그리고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이시네요.
네, 꼭 필요하죠.
<laughs> 네, 맞아요.
네, 이제 인터뷰를 마치고 지금부터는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를 한번 둘러볼 건데요. 오늘 도움을 주실 분은 김지현 선임 전문가님이십니다. 박수.
반갑습니다. 김지연입니다.
네, 그럼 우리 함께 이동해 볼까요?
네, 이쪽으로 가실까요?
네.
이 건물 전체가 우리나라 등록문화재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건물은 사실 명동에서 가장 최초로 만들어진 고층 건물이고요. 그 당시에 유럽에서 유행하던 그런 스타일로 이렇게 각지지 않고 건물의 그 모서리가 둥그스름하게 건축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국가유산청과 협의를 해서 여기가 등록문화재로 네, 되게 됐습니다.
몰랐네.
네.
네, 오늘 오전 현장 취재를 마치고 방금 막 사무실에 도착했는데요. 경기도교육청은 스마트 오피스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인 자리가 지정되어 있지 않고 당일 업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자유롭게 좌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증을 착용하고
날마다 우리 아침마다 보는 거.
스마트
005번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거.
오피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시스템.
네, 선택을 했고요.
네.
이곳이 제가 오늘 선택한 자리입니다. 스마트 오피스와 더불어 우리 경기도교육청은 스마트 워크 시스템 그리고 5G 국가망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업무를 볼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클라우드 프린터, 협업 시스템 등을 통해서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스마트 오피스 체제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자리를 날마다 한 고정돼 있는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과장님을 피해서 항상 우리 과장님 이거 들으시면 안 되는데. 체육건강은 안 그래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과들이 그런다는 거지.
아, 다른 과가.
네, 다른 과가. 과장님 사랑합니다, 과장님. 체육건강과 과장님.
네, 오전 일정을 마치고 지금은 오후 업무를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점심을 먼저 먹고 올게요. 네, 직장인에게 점심시간이란 소중한 시간이죠. 저는 점심시간에 식사와 더불어 취미 활동을 하는데요. 다이어트를 위해서 샐러드 도시락을 빨리 먹고요. 그리고 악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배우는 악기는 첼로와 오보에입니다.
진짜?
오늘은 오보에 연습을 좀 하려고 합니다.
아니, 점심시간마다 사라지셔서 이렇게 오보에를.
아, 잠깐만요. Practice, 연습이 많이 필요해.
배우고 있는 중이라고 하셨으니까.
네.
아, 근데 나 불만이 많아요. 아, 우리 과는 밥 먹을 시간도 없어요. 홍보기획과는 뭐 여유가 넘쳐. 나.
아니, 점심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 체육건강과 산책하시는 거 제가 봤는데.
지금 뭘 산책해요, 우리는 진짜.
<laughs> 제가 커피 들고 산책하는 거 봤는데.
아, 진짜.
감독님 안녕하세요. 저 왔습니다.
아, 스튜디오 가셨나 봐요.
이곳은 제가 지원하는 경기교육 뉴스를 편집하는 스튜디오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감독님과 매주 이렇게 교육 뉴스를 편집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감독님 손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경성수 감독님이다.
안녕하세요.
감독님, 이 부분을 좀 강조하면 어떨까요?
이 부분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영상의 지금 나레이션은 AI 성우로 지금 더빙이 된 거죠?
네, AI 성우.
네, 오늘 정말 편집이 잘 된 것 같아요.
대사 너무 외운 거 아니야? 평소에도 이래요?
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알겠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
네.
다음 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매주 영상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찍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장학사님하고 감독님하고 소통하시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아.
자, 지금은요, 정책부서의 홍보 지원을 위한 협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11월 27일 열릴 특수교육과 언론 브리핑을 위한 사전 협의가 있는 날입니다.
이게 저희 팀의 메인 업무라고 사실 볼 수 있는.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정책소통기획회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정책소통기획회의는 11월 27일 개최될 특수교육과 대언론 브리핑과 관련된 그런 내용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저희가 이번 정책 브리핑에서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 2024년 저희가
이거 11월 27일 지났잖아요, 지금. 했어요?
그 특수교육과가 3개년 계획을 발표를 작년에 했었어요.
큰 목표가 있었고 그거에 대해서 극소화 어떻게 했다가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1년차 이 특수교육 1년 계획을 실행을 했는데 100% 특수교육의 목표를 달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력 지원, 그 외에도 뭐 돌봄 이런 것들을 목표를 다 세웠는데 100% 초과 달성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들을 좀 공유하고자 정책 브리핑을 개최하게 됐어요.
아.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지금 하려는 업무는 교육기자단 블로그에 들어가서 그날그날 올라오는 게시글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현재 학생 기자단과 교직원 통신원을 포함해서 약 200여 명의 기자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매일 경기교육 정책을 홍보하는 기사들이 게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사들을 작성하면서 우리 경기교육 정책 홍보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요. 기자단 개인으로서는 글쓰기 역량도 커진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다양한 정책 기사를 학생들하고 교직원이 이렇게 기사로 써서 블로그에 올려주고 있어요. 네.
네, 지금까지 홍보기획관 장학사의 하루를 함께 하셨는데요. 저는 이곳에 근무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더 나은 경기교육을 위해 애써주고 계신다는 것을 몸소 느꼈고요. 그리고 이 교육 정책이 학교 현장까지 도달하는데 홍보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알게 됐습니다. 침대는 과학이라는 말이 있죠. 저는 홍보는 정책이다라는 표현으로 오늘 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홍보는 정책이다. 홍보는
제가 오늘 아침 출근할 때 제 마음이 단풍처럼 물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마음속에도 늘 행복함으로 물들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되게 와.
영상으로 장학사님의 업무를 다 담지 못하는 점이 너무 아쉬울 정도로 이렇게 꽉 찬 하루를 항상 보내시거든요.
오보에 보면서?
네, 그런 모습까지. 네, 그런 모습까지.
박정원 장학사님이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 오늘 하루의 내용을 잘 담아주셨던 것 같아요. 홍보는 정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정책이 사실 존재하더라도 알려지지 않는다면 이게 현장에 닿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기자단을 통해서 혹은 정책소통 기획회를 통해서 그리고 브리핑을 통해서 알려질 수 있도록 그 중심에서 역할을 잘 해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저도 지금 이양장 선생님 말씀대로 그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저희도 이제 체육 행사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보도 자료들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런 것들을 다 봐주시고 멋있게 경기도교육청을 홍보해 주시는 그런 역할들을 또 홍보기획관에서 해주시잖아요. 그 외에도 이렇게 많은 일들을 진짜 하고 계신 거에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고, 경기도교육청의 정말 보배인 홍보기획관 너무너무 멋졌습니다.
경기교육 정책을 알리는 역할을 저희 홍보기획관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박정원 장학사님도 너무 멋있었어요.
사랑합니다.
장학사님, 아, 저기 보고 해야 되나?
<laughs> 안녕.
장학사님 최고!